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진정한 성공한 남성은 추운 겨울에도 이 한 벌의 기모 셔츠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이 이천이십오 년 티아이케이티오케이에서 출시 삼 일 만에 삼만 장이 판매된 비즈니스 기모 셔츠는 절대 놓칠 수 없는 제품입니다. 모든 셔츠는 삼십 년 경력의 장인이 있는 하이엔드 공장에서 수백 가지 공정을 거쳐 제작되며 한 땀 한 땀마다 매장 전용의 고급 품질과 세련된 감각을 자랑합니다. 깃은 육십오 킬로그램의 마른 체형부터 백 킬로그램의 체형까지 극단적인 테스트를 거쳤고 누구나 입었을 때 우아한 실루엣과 독특한 매력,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소재 역시 각별히 신경 썼으며 안감은 피부 사냥 캐시미어로 부드러운 금이라 불릴 정도로 섬유가 매우 가늘고 밀도가 높아 촉감이 부드럽고 따뜻하며 피부에 직접 닿아도 온종일 편안하고 포근함을 느낄 수 있어 영하 이용의 혹한도 대비할 수 있습니다. 겉감은 고급 실크 느낌으로 두툼하면서도 무게감이 있고 외관상 가격대가 높아 보입니다. 출장, 회의, 운동 등 어떤 상황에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으며 땀이 나도 흡습성과 통기성이 뛰어나 일주일 내내 세탁하지 않아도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. 단독 착용이나 재킷 위에 걸쳐 봄, 가을, 겨울 모두 활용 가능하며 영하 이십 도에서도 멋스러움을 챙길 수 있습니다. 단 한 벌의 셔츠로 당신의 품격이 업그레이드되고 언제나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남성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한정 특별 반값 할인. 두 번째 구매 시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. 시작 후 만족하지 않으면 무조건 무료 반품 및 전액 환불을 약속드립니다.